여기 보셔도 이거를 선택을 해도 여기 위가 저절로 선택이 돼요. 그래서 돼지, 오리, 원숭이, 코끼리, 펭귄인데요. 펭귄이 세 번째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 소스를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볼게요. 오리 밑으로도 보면 이렇게 이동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이제 이 동물 친구들한테 움직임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 삼각형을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제 transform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도 삼각형을 한 번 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Anchor Point, Position, Scale, Rotation, Opacity가 나와요. 우선은 포지션 부분을 볼까요? 포지션 부분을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움직이면은 이제 돼지가 가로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이 두 번째 부분을 움직이면 세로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포지션에서는 X, Y 값이기 때문에 가로, 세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Z를 해서 저는 원래대로 돌려둘게요. 두 번째 스케일 볼까요? 스케일 선택을 하시고 지금 100%잖아요. 근데 올려볼게요. 올리면 돼지가 점점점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숫자를 낮추면 돼지가 점점 점점 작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100%로 돌려두겠습니다. 여기 자물쇠 모양을 클릭해서 자물쇠를 풀어주시면요. 이번에는 가로로 이제 돼지가 점점점 뚱뚱해지네요. 뚱뚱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컨트롤 Z 누르고 되돌아왔어요. 그리고 세로만 하면 길쭉하게 돼지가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가로, 세로 따로 비율을 주고 싶을 때는 이 자물쇠 버튼을 해제하시면 됩니다. 100으로 돌려놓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플러스만 확대되는 게 아니고요. 이거를 왼쪽으로 이렇게 드래그하면 점점점 작아졌다가 마이너스로 가면 돼지가 거꾸로 이렇게 방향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스케일로 방향까지 바꿀 수 있구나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우선은 100%로 하고 다시 자물쇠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로테이션 볼까요? 로테이션 선택을 하고 이렇게 돌리면 이제 돼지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컨트롤 Z를 눌러서 되돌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Opacity 같은 경우는요, 불투명도인데요. 이거를 100% 하면 불투명한 거고요. 이거를 낮추면 점점점 돼지가 안 보이겠죠. 0으로 하면 당연히 안 보이고 100% 하면 100% 불투명한 수치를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그 transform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 앵커 포인트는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시 누르면 이렇게 속성값이 접히게 돼요.
그럼 이 모든 동물 친구들한테 하나씩 우리가 움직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는요, 우리 포지션을 이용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아까 포지션 할 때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선택해도 되지만요, 이걸 다 닫아 놓고요. 우리가 애프터 이펙트를 작업을 할 때는 단축키를 정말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단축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의 앞자 P를 따서 P를 누르시면 되세요. 돼지를 선택을 하시고 P를 눌러주시면 되시는데, 이때 키보드가 영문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P를 눌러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요, P를 누르면 이렇게 포지션 속성값을 제어할 수 있는 게 나오고요. 여기 0초대를 이제 인디케이터로 옮겨 두고요. 이 여기 스톱워치 있죠? 초시계 부분을 클릭하시면 키프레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프레임 만들어 놓고요. 1초로 이제 인디케이터 이렇게 1초 있죠? 1초로 이동한 다음에 이 돼지를요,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위로 올려보는데 왔다 갔다 하니까 Shift를 누른 채 오면 이제 수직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이렇게 두면 자동으로 이제 이렇게 키프레임이 생긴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이 첫 번째 만든 건가 두 번째 만든 값만 정해주시고 키프레임을 찍게 된다면 애프터 이펙트가 알아서 그 모션을 만들어줘요. 네, 이렇게 키프레임을 만들어 놨으면 이 이미지를 보고 싶으면 스페이스 바를 누르거나요, 넘버 패드에 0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르면 이렇게 돼지가 위로 올라가죠. 여러분들 여기 프리뷰 볼 때 초록색 부분이야 정상적으로 보이기 때문에요. 스페이스나 0을 눌러서 초록색으로 채워준 뒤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돼지가 올라갔고요. 이번에는요, 오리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오리를 선택하고 나서 이번에는 오리의 스케일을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그럼 오리를 선택하시고요. 스케일의 단축키는요, 스케일의 앞 글자 S를 따서요, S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S를 눌러주시면 스케일 속성하는 값이 나오고요. 똑같이 0초에서 스탑워치를 누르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1초로 가시면 되시는데, 여기서 이렇게 인디케이터 이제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해줄 때요, Shift를 누른 채 이렇게 딱 드래그하면 원래 잡혀있던 키프레임에다가 딱 붙어요. 그래서 Shift를 누른 채 이 근처 가면 이렇게 딱 붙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초에 맞춰 두고요. 오리를 이렇게 숫자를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커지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초로 가볼까요? 다시 2초로 이렇게 간 다음에 오리가 다시 100% 가는 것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숫자로 100 이렇게 쳐서 딱 치면 엔터 치면 이렇게 다시 작아질 수도 있는데요. 다시 컨트롤 Z를 누를게요. 컨트롤 Z를 누르고 여기 키프레임 있죠? 이 키프레임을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컨트롤 C 누르고 여기 인디케이터 2초에 해두시고 컨트롤 V 누르면 이 키프레임을 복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돼지도 지금은 이렇게 올라가서 돼지도 올라가서 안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2초 때 다시 이 indicator를 두고 돼지 키프레임도 컨트롤 C를 하고요. 2초 때 놓고 컨트롤 V를 해서 다시 제자리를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펭귄을 선택을 해볼게요. 펭귄을 선택을 하고 회전을 해볼까요? 네, 그래서 똑같이 0초로 간 다음에 펭귄의 로테이션, 회전의 앞글자를 따서 R이겠죠. 그래서 R을 눌러주시면 로테이션이 나와요. 그래서 클릭을 하시고 1초로 간 다음에 이번에는요, 한 바퀴가 우리 360도잖아요. 반 바퀴는 그럼 180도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180이라고 쳐줄게요. 180이라고 반 바퀴 돌려주고 2초에다가 다시 360도 이렇게 360 하면 360도가 한 바퀴가 돌아간 거기 때문에 저절로 여기서 숫자가 1로 변해요. 그래서 여기 앞부분에는요, 몇 바퀴를 돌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펭귄도 이렇게 돌아가는 모션을 만들어 봤어요. 다음에는 원숭이를 선택 다시 0초로 갖다 두고 이번에는요, 불투명도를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투명도는 opacity이기 때문에 단축키를 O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O가 아니고 opacity, 불투명도의 단축키는 T입니다. 그래서 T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opacity가 떠요. 그래서 맨 처음 키프레임 스탑워치 눌러서 키프레임 만들어 주시고요. 1초 가서 이때는 점점 점점 숫자가 작아질수록 불투명해지겠죠. 그래서 얘를 0으로 해서 아예 없애줄게요. 그 다음에 2초 때 오면은 그때 다시 생겨나는 걸로 해서 100%를 쳐주셔도 되고요. 키프레임을 복사해도 되겠죠. 그래서 저는 키프레임을 복사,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를 눌러서 다시 원숭이가 살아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동물 친구들이 각자 맡은 바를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마지막 코끼리 눌러볼까요? 코끼리를 선택을 하시고요. 다시 0초로 가볼게요. 이번에는요, 포지션하고 로테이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먼저 해볼까요? 포지션 P를 누르고요. 키프레임 잡아주세요. 잡아주시고 우리가 이제 그 다음 키프레임으로 넘어갈 때 이제 마우스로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드래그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단축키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키프레임으로 넘어갈 때는 키보드에 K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K를 이렇게 눌러보세요. 그러면 다음 키프레임으로 가죠, 인디케이터가. 그래서 또다시 K를 누르면 또 다음 키프레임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전 키프레임으로 가고 싶다면 J를 눌러주세요. J를 누르면 그 전 프레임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JK, JK는 키프레임 간에 이동하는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여기 1초 때 오면 코끼리를 밑으로 내려볼게요. 밑으로 내리면 이것을 이동해서 또 Shift를 누른 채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컨트롤 Z 눌러서 다시 여기 숫자를 Y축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드래그해도 얘가 이렇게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2초로 오면 원래 자리로 와야겠죠. 그래서 여기 다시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서 코끼리를 원상태 해볼게요. 포지션뿐만 아니라 여기서 로테이션도 주고 싶다 하면은 R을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R을 누르면 포지션에 키프레임 잡아놓은 게 사라지잖아요. 다시 P를 눌러볼게요. P를 누르고 Shift를 누른 채 R을 눌러보세요. Shift를 누른 채 R을 누르면 포지션 값도 가만히 있고 그 밑에 로테이션이 생겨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 속성값을 불러오고 싶을 때는요, Shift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로테이션 여기 클릭하시고요. 다시 K를 눌러서 다음 프레임으로 넘어가고 이때도 180도 쳐주시고 다음 K 눌러서 다음 프레임 가서 360도 이렇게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한번 재생을 해볼까요? 근데 재생할 때는 스페이스를 눌러도 되고 넘버 패드에 0을 눌러도 된다 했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봐서 이제 이 초록색 구간이 다 채워져야지 제대로 된 프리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끝까지 이렇게 다 채워져 있잖아요. 다 채워져 있을 때는 여기는 우리가 지금 보지 않아도 될 부분에 이렇게 초록색이 채워져 있었으면 램이 지금 사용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싶은 구간만 이제 프리뷰를 보고 싶을 때는요. 여기 있죠. Work Area 부분 있죠. 여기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쭉 끌어다가 2초대에다가 이렇게 맞춰두시고 다시 숫자 0을 눌러주시면 이 부분만 렌더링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구간을 맞춰서 프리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지금 우리가 이제 키프레임 준 대로 이 동물 친구들이 움직이고 있죠. 네, 그럼 이번에는요, 마지막으로 앵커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앵커 포인트 같은 경우는 제가 프리미어에서도 잠깐 언급한 바가 있는데요. 앵커 포인트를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저는 새로 composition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도록 하고 펭귄을 한번 불러올게요. 펭귄을 불러왔습니다. S를 눌러서요, 한번 이제 키프레임을 잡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1초를 이렇게 크게 했어요. 펭귄이 가운데 중심부에 있어서 이렇게 커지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이렇게 커지는 게 아니고 이 펭귄이 여기 이 발부터 여기를 중심으로 움직임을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럼 다시 지워볼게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delete 누르면 되고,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100% 맞춰도 되겠지만요. 여기 스케일 오른쪽 클릭하면 이 속성값에 다 리셋이 있거든요. 그래서 리셋 눌러주시면 원래대로 속성값으로 돌아갑니다.
여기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아까 맨 처음에 있는 앵커 포인트 있죠? 이 anchor point를 X축, Y축인데요. 이 Y축을 이렇게 조절해 보세요. 조절해 보면 이 가운데가 anchor point인데요. 이 anchor point는 중심축이에요. 그래서 중심축이 여기로 가 있으면 이제 펭귄이 여기 스케일에서 이렇게 수치를 조절해 보면 이제는 펭귄 다리에서부터 이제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근데 다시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되돌려 보면요. 지금 우리가 anchor point를 움직이면서 펭귄이 다리가 움직여졌잖아요. 근데 나는 이 anchor point는 다리로 하고 싶은데 펭귄도 계속 이 자리에 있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는요. 여기 보이세요? Pan Behind Tool이 있는데요. 단축키는 Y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시거나 아니시면 선택 tool일 때 다시 선택 tool로 돌아가서 단축키 Y를 누르면 이렇게 Pan Behind Tool로 나와요. 그러면 그때 이 여기 중심부 있죠? 이 중심부를 움직일 수가 있어요. 움직이면 펭귄은 가만히 있고 이 중심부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쭉 해다가 다리에 놔도 되는데요. 여러분들 컨트롤 키를 누른 채 한번 Pan Behind Tool을 이동해 보세요. 이동하면 딱딱딱딱 이렇게 찍어져 있는 데 있죠? 자석처럼 딱 들러붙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컨트롤을 누른 채 다리 쪽으로 딱 이렇게 하면 이렇게 pan behind 중심부를 다리 쪽에다가 딱 옮겨놨어요. 전에 만든 comp로 돌아가서 여기 이 펭귄 보세요. 펭귄 보면은 이 가운데로 이렇게 돌죠. 가운데로 도는 이유는 여기 이 anchor point가 가운데 있기 때문에 가운데로 돈 거고요. 다시 여기로 넘어와서 anchor point를 이제 다리 쪽에다가 넣었으니까 이 돌아가는 게 요렇게 돌아가겠죠. 상상되시나요? 한번 해볼까요? 로테이션에서 keyframe 잡아주시고요. 1초 때 그래서 한 바퀴 돌려볼게요. 그래서 1, 여기 앞에 1을 주면 이제 이 여기 다리 여기 이렇게 anchor point가 되어 있는 부분부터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요, 애니메이션을 주실 때는요, 항상 anchor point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움직임을 주셔야 돼요. 네, 제가 올려드리는 동물농장 친구들 다운로드 받으셔서요. 오늘 배웠던 Position, Scale, Rotation, Opacity, 그리고 Anchor Point, anchor point의 behind tool까지 복습 꼼꼼하게 하신 다음에요. 다음 강의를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보시기만 하면은 손에 절대 안 익거든요. 그래서 꼭 복습하시고 오셔야 돼요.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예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 있으면 구독 꼭 해주시고요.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